리보세라닙, 원료의약품, 일 등 폴더블 폰. 자, 어떤 종목인지 대충 감이 오시나요? 종목 확인하시겠습니다. 자, KH바텍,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네, 대정화금. 자, 이렇게 네, 주셨는데요. 자, 뭐 많이 오른 기업도 있고 어, 좀 바닥을 헤매는 기업도 있곤 한데, 자, 이 종목을 준비한 이유부터 먼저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안인기 파트너님.
네, 음, 전 세계적으로 스마트폰이 이제 폴더블 폰으로 이제 변화되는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시장 점유율 높은 뭐 갤럭시 폴드라든가 또 뭐 미국 또 중국에서의 이 에, 접히는 이 스마트폰의 핵심 주도주 섹터의 대장, 그 다음에 이제 부품주, 그 다음에 뭐 소재주 쪽은 결국에는 과거 이제 작년 올해에서 이제 파이브지가 많이 올라갔던 것처럼 지금은 상승 진행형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실적도 나빠졌다가 좋아지고 그 다음에 네, 이 탑재되고 있는 그런 갤럭시 관련했던 그런 종목들은 점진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중심에 케이에이치, 케이에이치바텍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네, 자, KH바텍 뭐 사실 최근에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게 더 갈 수 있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있을 건데요. 어쨌든 시장 분위기는 이 가격 끝난 건 아닌 것 같다, 더 갈 것 같다라는 게 시장 분위기고, 다만 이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갈 만한 여력이 있는지, 네, 그 부분은 잠시 좀 더 상세하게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로 파트너님, 자, 대정화금을 선택한 이유 뭘까요?
예. 그 최근에 한번 이슈가 됐던 것이 이제 펜벤다졸 관련해 가지고 한번 이슈가 됐었는데, 사실 이 기업이 뭐 그렇게 테마성 움직임을 띠는 기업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이제 가치적인 부분을 좀 더 부각시킬 수 있는 기업인데, 이 기업이 우리나라 안에서도 어 이제 뭐 진단 시험용 의약이라든지 아니면 원료 의약품에 대한 부분 자체에서 독보적인 기업이거든요. 그 부분을 좀 더 주목해서 보신다면 거기에 따른 재평가, 가치를 인정받는 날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십일월 달에 뭐 테마주 엮여가지고 한번 급등을 했다 내려왔습니다만은, 자, 어쨌든 요게 회사가 원래 이익이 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나는 회사라서 지금 뭐 시총 천억대라면 크게 밀릴 가격은 아니고, 또 이런 이슈들이 불거지면 다시 한번 이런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의견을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잠시 후에 상세하게 들어봅니다. 자, 이종원 파트너께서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선택하신 이유 뭘까요?
음, 역시나 뭐 그 시장을 좀 대표할 수 있는 어, 바이오 신약 어, 업체죠. 어, 에이치엘비하고 같이 움직이는 상황인데 어, 내년에 이슈로 보자면 역시나 뭐 어, 제이피모건의 좀 어, 에서 좀 부각이 좀 되지 않을까. 이미 초대를 좀 받았고. 근데 제약바이오 신약 업체들은 많이 겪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장담할 수 있는 부분이 에, 사실 그렇게 예, 그렇게 막 장담하고 투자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없는데 어, 지금 뭐 나오는 뉴스가 돌아가는 여건으로 봐서는 어, 좀 성공적으로 좀 진행되지 않을까.
네.
어, 그리고 어, 일단은 주가는 만 원권에서 급격하게 사만 오천 원대까지 어, 급등을 했다가 거의 뭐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죠.
네.
거의 반토막 조정을 좀 받았었는데 어, 내년 이슈도 그렇고 어, 어, 에프디에이 판매 허가도 어, 기대감이 좀 계속 작용을 좀 하면서 이만 원 초반권에서의 흐름에서 어, 한 삼만 원 정도는 충분히 좀 돌파하지 않을까.
네, 자, 최근에 거의 뭐 사만 원대를 넘어섰다가 지금 이만 원대 초입까지 다시 빠져 있는 상태인데, 자, 이게 뭐 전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네, 낙폭과대 되돌림은 충분히 네, 가능하지 않을까. 한 오십 퍼센트까지는 네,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인 것 같다라고 네, 얘기를 주신 것 같습니다. 자, 종목 하나하나 좀 더 상세하게 네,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KH바텍은 어쨌든 뭐 최근에 굉장히 부러움을 탔던 종목이고, 앞으로 여러 가지 이 접히는 스마트폰들, 이제 한마디로 이제 뭐 폴더블이 됐든 뭐 outfolding이 됐든 infolding이 됐든 뭐 이제 지금 사이즈를 또 접는다는 얘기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가운데서 이 힌지 관련된 부분이 참 많이 쓰이지 않을까. 그래서 KH바텍이 앞으로도 거래처도 좀 다변화하고 뭐 이럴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좀 큰 것 같습니다. 어, 오십 퍼센트 정도 뜰 만한 부분들 어떤 부분일까요?
결국에는 적자 회사가 연출되다가 흑자로 돌아서는 이제 올해, 그다음에 내년에도 실적 개선과 성장성 부각이라고 봐야지요. 지금 노키아 내에서 이제 엠에스 일 위 유지를 유지할 만큼 힌지 쪽에서는 뭐 금형 제조 쪽에서는 좀 top pick주로 이제 부각되고 있는데, 최근에 이쪽 케이치바텍뿐만이 아니라 다른 쪽의 종목들도 같이 이제 회복력을 좀 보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정이 있다 하더라도 좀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근데 주가라는 게 최근에 만 원대 전후에서 지금 이만 원 초반까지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근데 이 올라가는 상승 추세가 꺾이게 되면 이제 당분간은 좀 조정을 보이겠지만, 지지가 나온다면은 횡보를 하거나 고가놀이 패턴이 연출된다면 다시 한번 시장에서 힘만 좀 받아준다면 한 번 더 level up 될 가능성이 높은데, 최근에 수급의 모습을 보더라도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수가 가담되고 있다는 점이 나쁘진 않고요. 그다음에 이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이 개선됐지만 내년 일 분기와 이 분기 때까지의 실적 향상 가능성이 높다라면은 일단 주가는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있고요. 중국 한정판 갤럭시 폴드 판매 예정이 있어요. 그다음에 또 모토로라 폴더블 폰도 예, 또 사전 예약 향후 들어갈 것이고, 그다음에 갤럭시 폴드 대만에서 또 공개 예, 행사 예정이 있고요. 두루두루 앞으로 있을 갤럭시 폴드 관련 또 중국과 미국에서의 이제 접는 이 휴대폰, 스마트폰의 이, 예, 이 매출 증가와 이 영업이익 개선 기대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 상승의 에너지가 내년 상반기 때까지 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까지 올라간다면 현재 이만 원대에서 다시 한번 횡보한 이후로 상승 전개된다면 삼만 원 초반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문제는 이런 종목들이요, 조금 부담이 되는 그런 고점에 대한 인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이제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하는 게 맞아요. 그 손절 라인은 만 팔천 원 정도. 그러니까 만 팔천 원 이탈된다면 아, 당분간은 좀 어렵다.
네.
생각해가지고 만 팔천 원 지지가 된다면은 점진적인 우상향 기대, 이탈된다면 현금화 혹은 수익 실현 혹은 뭐 손절매 전략을 취하는 것도 긍정적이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갑자기 멋있어 보이다가 손절가를 탁 불러주는 순간 확 마음에 안 들기 시작하면서 네.
네. 네.
아니 그래도 중기에 오십 퍼센트 이상 뜰 만한 종목이라 좀 준비를 해오셨는데 지금 가격에서 일단 오십 퍼센트 이상 뜰 만한 종목이라면 어, 그 손절가 부탁하시면 더 싼 거 아닌가요?
그렇죠. 삼만 원. 이 방송이라는 것이요.
네.
네, 한번 꺾이게 될 때 또 훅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아, 또 그런 종목은
약간 이제 바닥권 터닝주라면 긍정적인데 고점에서 이제 횡보하는 종목을 더 간다고 보고 있는데 이제 주가가 조금 흔들거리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도 전략을 취하는 것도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기업이라기 사실 뭐 알 수는 없겠죠. 지금 어쨌든 전 세계적인 스마트폰이 지금 이 폴더블 스마트폰과 함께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 삼성의 갤럭시 폴드처럼 기존 사이즈가 두 배로 커지면서 펼쳐지는 스마트폰도 나오고요. 뭐 최근에 또 모토로라에서 공고했던 것처럼 현재 스마트폰 사이즈가 접으면서 또 이렇게 접히기도 하고 어쨌든 접든 펼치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 스마트폰에 많은 변화를 겪을 것 같은데 이 가운데 필요한 게 힌지라고 하는 네, 접는 데 꼭 필요한 부품이 아닌가 싶어요. 일단 힌지 부분에서는 어, KH바텍이 현재는 삼성을 꽉 잡고 있는 상태고 워낙 기술력이 있다 보니까 앞으로 또 고객사 다변화 가능성까지 있다 보니까 어, 최근에 많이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기관들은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조적으로 음, 올해는 뭐 한 육십억대밖에 이익이 안 나온 것 같은데요. 내년, 내후년도면 연간 육백억 사이즈 정도는 이익이 나올 것 같다라는 게 업계 시각이고, 어, 근데 이게 이제 당, 단 것 같으면 여기서 더 못 갈 수 있는데 앞으로 이익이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다 보니까 이제 업계에서는 시총 한 육천억 정도를 이제 목표 주가로 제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시총은 한 사천칠백억 정도 되고요. 네, 말씀하셨던 한 사천억까지 만약에 주가가 밀린다면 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laughs> 손절가라고 말씀하셨는데 네, 업계에서는 거기서 오십 퍼센트 올라갈 수 있는 네, 여력이 생긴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 좀 참조를 하셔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방송에서는 참 종목 얘기했다가 올라가도 <laughs> 칭찬을 못 듣는데 떨어지면
케이치바텍은 제가 과거에 만 원대 방송에서 여러 번 소개했는데요.
네,
네, 굉장히 뭐 두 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네.
네.
자, 아무튼 우리 뭐 방송이라고 하는 게 항상 또 갑자기 제가 관리를 해줄 수가 없다 보니까 네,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네, 손절가를 때 제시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종목 계속 들어보도록 하죠. 음, 대정화금.
네.
어, 지금 살짝 보니까 어, 뭐 어차피 지금 가격은 크게 밀릴 것 같지는 않은 기분은 드는데 이제 이벤트가 붙으면 튈 것 같은 느낌도 들긴 들거든요.
음.
좀 가능할까요?
뭐 일단 뭐 참고로 저는 손절가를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네.
어, 기본적으로 뭐 여기서 충분히 간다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께 그렇다 보니 좀 더 신중하게 종목군을 좀 골라가지고 일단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 어, 이 대정화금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 주가가 한번 크게 올랐던 것이 그 펜벤다졸 관련해 가지고 생산 시설을 만들 수 있다, 그런 허가를 받았던 기업이다라는 부분으로 한번 이슈가 됐거든요.
<laughs>
어, 하지만 이 기업이 원래는 유한양행의 그 레이저티닙에 대한 원료 의약품에 대한 원재료를 납품하는 기업이었습니다. 그만큼 원료 의약품에 대한 원재료에 대해서 상당 부분 어, 우리나라 안에서 점유율이 상당히 높게, 그리고 점유율 일 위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 그에 따라 가지고 이제 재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조는 나타났었는데 아직까지 그에 따라 가지고 주가 한 번도 안 움직였었거든요. 꾸준하게 그냥 뭐랄까요, 그냥 꾸준한 실적을 보였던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지금 시장을 한번 같이 보시면 에프디에이 임상도 그렇고 최근 들어가지고 계속적인 기술 이전 얘기 또는 임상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적으로 나온다는 것은 이런 원료의약품 시장도 상당히 확장성 있게 형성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비록 지금은 시가총액이 천오십사억입니다. 상당히 저렴한 종목군이지만 충분히 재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고요. 거기에서 추가적인 말씀을 좀 더 드린다면 어, 요 기업이 현재 보통주가 칠백십만 주 정도가 거래됩니다. 거기에서 대주주 물량이 오십이 퍼센트거든요. 나머지가 이제 삼백오십만 주 정도 되겠죠. 그 정도로 어, 어떻게 보면 거래량이 그렇게 많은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가 가치적인 부분을 한 번 더 평가를 받는다면 충분히 앞에서 이루어졌던 것이 트리거적인 부분으로 형성되면서 주가가 가파르게 좀 더 변할 수 있는 그런 위치적인 부분이 아닌가라는 말씀까지 함께 드리면서, 이런 기업은 어, 한 방 이렇게 강하게 하고 끝날 기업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 기업에 대한 어, 재평가를 좀 찾아줘야 될 때가 아닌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대정화금 이제 아직까지는 뭐 실적이 안 나오는 기업은 아니고요. 지난해도 연간 순이익이 한 백억 원 낸 것 같고 올해도 지금 보니까 분기별로 한 이십오억씩 네, 꾸준하게 이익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지금까지는 돈은 버는데 맨날 백억만 벌다 보니까 <laughs> 네, 주가는 못 가고 지루하게 좀 행보를 하고 있는데요.
네.
뭐 하다 그래도 뭐 한 백억 정도는 이렇게 벌다 보니까 지금 시총 기준으로 천억대 이하에서는 강한 하방 경직을 좀 보이는 특성이 있는 것 같고요. 이러다가 뭐 앞서 얘기했던 뭐 펜벤다졸이 됐든 좀 이벤트가 좀 노출되면은 확 한번 떴다가 <laughs> 또 내려오고 네, 떴다가 내려오고 하는 지금 여러분들 주가 가만히 보시면 시총 한 천억대에서 뭐 이벤트부터만 천오백억 살짝 넘었다가 지나보면 또 내려와 있고 네, 이런 특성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적어도 일단 시총 천억대 부근에서는 엎어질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뭐 한번 기회를 받다가 이벤트 또 노출되면서 세게 붙으면 한번 좀 매도 기회를 활용하거나 뭐 여러 개는 좀 괜찮은 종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워낙 올랐다가 또 많이 빠졌으니까 좀 기회가 되긴 할 것도 같긴 한데 어쨌든 바이오는 연초에 못 올라가면 잘 못 가더라고요. 연초에 좀 올라갈 만한 이벤트 뭐가 있을까요?
일단 제이피모건에서 어, 엘레바죠. 엘레바가 이제 어, 적극적으로 임상 결과물에 대한 어, 설명을 좀 어, 적극적으로 할 건데, 어, 관건, 관건은 한번 걸어봐야 <laughs> 되는, 성공 가능성에 한번 걸어봐야 되는, 네, 다른 부분들을 뭐 이렇게 설명드릴 부분들이 어, 되게 많지는 않고, 일단 일정으로 보면은 어, 삼월 말 정도를 목표로 해서 어, 결과를 도출한다고 해요.
네.
어, 그때까지는 그래도 어, 시간이 좀 남아 있으니까 어, 이슈, 이슈로도 어, 아니면은 어, 신약 허가에 대한 기대감, 예, 그다지 뭐 코스닥 쪽의 신약 개발 업체들이 어, 제대로 성공하는 업체가 많지가 않죠.
네.
어, 희망입니다. 희망. 어, 그리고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어, 신약 허가 기대감에 한번 걸어보는 전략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희가 뭐 바이오 기업들은 좀 계절성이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일월 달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를 시작으로 해서 이, 삼, 사, 오, 유월 달까지 뭐 미국의 암학회나 종양학회를 포함해서 많은 바이오 학회들이 있다 보니까 어쨌든 뭐 임상 결과 좀 잘 나오거나 하면 또 라이센스하고 기술 수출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좀 꿈틀대는 시기가 보통 일 분기에 대부분 펼쳐지기 때문에 어, 참 조금 뭔가 기대치가 있는 기업들은 연초에는 그냥 네, 쉬진 않더라고요. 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또 그런 일정들이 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언급된 종목군들 우리 파트너분들 의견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 안인기 파트너님께서 자, KH바텍을 일단 뺀 나머지 종목 대정화금과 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어, 이 두 종목에 대해서 한번 전략을 세워주신다면요.
저의 스타일은 지금 뜨거운 종목과 또 업종 대표 종목들, 그 다음에 거래량 수반되고 양봉 뜨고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하는 테마의 대장주를 집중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제 스타일이.
네.
그럼 제 스타일과 맞는 종목은 단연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입니다.
아,
그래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눌릴 때마다 매수하는 전략이 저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대정화금도 나쁘진 않은데 뜨기 위해서는 뭔가 강력한 또 재료가 나와야 되는데 재료가 나올 때마다 올라가겠지만은 조금 매물벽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대정화금보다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조금 더 탄력적인 반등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다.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네. 자, 의견을 주셨습니다. 우리 자, 이상로 파트너께서도 두 분의 종목에 대해서 한번 코멘트를 좀 주시죠.
네, 뭐 우선 <clears throat> 지금 KH바텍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어, 최근 들어서 이제 거래량을 붙이면서 좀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어, 사실 이제 이 기업이 물론 여기에서 흑자 전환이 되는 것은 긍정적이지만 어, 단기적으로 지금 팔천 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이만 천 원대까지 올라왔다는 건 상당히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는 여건인 부분이 좀 나타날 수 있고, 어, 그리고 이제 힌지에 대한 단가적인 부분 자체가 조금 이슈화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 단가가 막 높은 단가는 아닙니다, 사실. 그렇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부분에서 조금 우리가 좀 접근하기에는 어, 좀 분할적인 관점이 좀 요구되는 종목인 반면에 에이치엘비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차피 시장이라는 것이 이런 기대감을 또 꿈을 먹고 사는 게 시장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 전략 뭐 이렇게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좀 더 분할적인 관점에서 지금 자리부터 좀 뭐랄까요, 기대감을 모아가는 전략 뭐 그런 부분으로 좀 대응을 하시면서 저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좀 더 괜찮아 보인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이종원 파트너의 의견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종목 어떻게 보셨나요?
케이에이치바텍은 뭐 내년 실적 대비해서 지금까지 주가 흐름이 좀 강하게 좀 들어온 상황인데, 아, 보니까 내년보다도 어, 내후년의 실적이 더욱더 급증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역시나 어, 중기 투자 관점에서 좀 봐야겠죠. 어, 내년 실적 대비해서 시총 기준으로 보면 어느 정도 좀 반영을 좀 한 것 같고, 대신 이 폴더블 폰의 어, 엄청난 어, 그 시장 장악력, 어, 내년, 내년에는 어, 뭐 갤럭시 폴드가 이렇게 어, 매진되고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흥행을 어, 하면서 뭐 신제품도 또 내놓고, 어, 그리고 어, 진짜 뭐 스마트폰 지형을 한번 바꿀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실적 흐름들은 계속 어, 기대가 될 만하고, 대정화금은 일단 테마성으로 한번 이렇게 좀 강하게 좀 끌어올렸다가 어, 펜벤다졸 좀 이슈가 됐을 때 한번 들어왔다가 좀 빠진 상황인데, 예, 역시나 이 테마성 수급으로만 좀 움직이지 않나, 아, 그런 좀 판단이 좀 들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한 종목에 대해서 의견들을 좀 들어봤는데요. 어, 오늘 이 부 시간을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 안인기 파트너께는 어, 제가 시청자분들 대신해서 뭐 하나 여쭤보려고요.
네.
어, 사실 지금 한국경제TV 내에서 지금 수익률 상당히 지금 잘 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아, 저분이 수익을 낼 때는 뭔가 저분만의 비법이 있을 것이다. 어, 뭔가 종목을 찾을 때 우리랑은 좀 다른 <laughs> 종목을 찾는다든가 어, 좀 뭔가 비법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어차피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한번 힌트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음, 잘하는 부분이 몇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장 초반에 기관과 외국인들과 프로그램 쪽에서 매수하는 개별주보다는 조금 볼륨이 있는 종목을 집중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아홉 시 땡 하자마자 외국인들 기관들이 어떠 외국의 창구 프로그램 통해서 어떠한 종목을 매수하는가 정확히 관찰하고 올라갈 때 같이 매수하는 메이저 추종 매수를 통해서 단기적인 급등과 중장기적인 우상향 전개되는 종목을 이제 찝어내는 능력이 제가 조금 더, 예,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이 이 성향 자체가 양봉주에 대한 매수 전략을 좀 드리고 있어요. 음봉주는 꺾이는 종목들은 돌아서기 어렵고 음봉주는 메이저가 매도치기 때문에 상승이 좀 어려운 그런 과정이 연출될 수 있어서 양봉, 그러니까 정배열 양봉주의 거래량 실리고 그다음에 외국인들과도 매수하고 그 업종 대표하는 종목들을 집중하기 때문에 비교적 매수했을 적에 바로 스윙이든 단기든 중장기든 바로바로 수익이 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또 예, 안인기에 대한 어떤 수익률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말씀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